안녕하세요.
제로.
진입니다. 지금 저희는 이제 바르셀로나에서 아침에 일찍 체크아웃을 하고 아비뇽으로, 프랑스 아비뇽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를 지금 탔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근데 아침에 바르셀로나는 조금 비 올 것 같이 흐리고 안 좋았어요.
몇 킬로 가야 되지? 내가 한번 보자. 네. 바르셀로나에서 아비뇽까지는 430km? 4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것 같아. 오늘 400, 4시간 정도면 한 방에 갈 수 있잖아.
네, 숙소에 들어왔는데 여기 키 관리는 smart door lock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 이거 뭐야?
오, 그리고 여기가 90년대생이래요. 그래서 캐빈이 gaming 노트북 PC 같은데 PC도 좋은 것 같아요.
캐빈이? 우와.
게임을 좋아하나 봐요. 이야,
와, 진짜 지대로 하나 봐, 게임을.
게임 한 판 해.
<laughs> 아,
저희가 여기 고르게 된 이유가 여기 밖에 테라스가 있어.
이거잖아. 이거 보여줘.
진이가 테라스를 좋아해서 네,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gasps> 뭐야, 바위 view? <laughs>
오, 바위 view.
아, 예쁘다.
오늘 아비뇽 날씨도 너무 좋습니다.
형, 근데 오늘 아비뇽 날씨가 좋다라고 하기에는 지금 40도 아니야? <laughs> 근데 선풍기도 없는데, 아니, 에어컨도 없는데 왜 이렇게 시원해?
그 날씨 좋은 거지? 시원해. 그리고 여기는 안방입니다. 여기 창문이 넓어서 view가 좋아요. 여기는 건식 욕조, 화장실이 있습니다.
빨리 빨리 해야겠다.
여기 좋은 거, 빨래가 화장실 안에 이렇게 비치되어 있고
빨래가 비치된 게 아니라 세탁기가.
세탁기가 비치되어 있어요. <laughs>
<laughs>
여기는 식탁, 주방 겸 식탁이고요.
아, 우리 여기 잠깐 작업할 수 있겠다, 여기서.
작업하기 편한데?
응.
2박 3일 아주 편히 쉬다 갈 것 같습니다.
커피도 다 있네.
그러니까
캡슐.
잘 구한 것 같아?
오, 합격.
만족?
우리 이제 빨리 마트 가서 고기랑 이런 거 야채랑 사와가지고 이거 해 먹을까?
그래. 짐 풀고 이제 마트 좀 다녀올게요.
가자, 가자.
숙소 근처에 까르푸가 있어서 까르푸로 장 보러 왔어요. 까르푸 한번 들어가 보자.
장 봐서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이거잖아.
그거 먹고 싶으면 사?
맞지? 자, 피자.
응. 이마트 거 쇼핑백 들고 온나. <laughs> 아줌마.
잘했어.
저희 방금 까르푸 갔다 왔는데 매장은 엄청 큰데 <laughs> 뭐 살 게 딱히 없네요. 우선은 에비앙 물 생수 2병 사고, 이거는 집에서도 잘 먹던 건데 형이 좋아해서 이따가 피맥 하려고 샀고, 그다음에 이거는 그냥 간식? <laughs> 휘낭시에 같은 건가 봐. 그리고 빠짐없이 맛보기. 달걀. 저는 한국에서도 감동란 좋아해서 이거 감동란 같아요. 맞겠죠? 약간 그림이 틀리니까. 이거는 그냥 생달걀이고, 그다음에 고기 9.91유로. 우리 형 오늘 고생했으니까 고기 구워주려고. 그리고 형 거 맥주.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엄청 싸요. 그리고 올리브유. 끝! <laughs> 맛있게 해 먹을게요. 저희는 지금 까사스라는 동네에 와 있어요. 프랑스인 친구가 이쪽이 프랑스 사람들이 많이 오고 아주 숨은 장소들이 많다고 해서 트레킹 복장으로 우선은 왔고 안에 수영복을 입고 이곳에 도착해 있습니다.
네, 여기 까사스에 숨은 viewpoint가 3개 있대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 그 세 군데를 다 돌아다닐 예정이고, 마지막에 숨은 해변 비치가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등산화 가져오길 잘했다.
오늘 등산화랑 트레킹 복장으로 지금
맞아.
가보려고요.
이따가 다 벗어야 되는데 해변에서는
많이 많이 화나겠네.
<laughs> 저는 찍지 말아주세요. <laughs> 나도 하나니까. 오! 여기 이미
깔롱드 포르뮤가 여기네.
여기라고?
아니, 그러니까 저쪽으로 이제 걸어가면 여기 저쪽에 끝에서 여기 쫙 보이는 그게 viewpoint인가 봐.
아, 멋있다.
여기도 멋있는데?
우와, 물 색깔 봐.
와. 그러니까 저쪽이야. 저기가 저 끝이 지금 칼롱드 포르뮤.
오, 오,
저기서 이제 아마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조심히 내려와.
오, 진짜 미끄럽다.
여기 돌이 미끌미끌해 지금.
아까 한번 넘어질 뻔했어.
번떡번떡해.
오, 무서워. 조심해야 돼.
내가 뒤로 가고 있을게.
응.
여기 이정표 있네. 이쪽으로 가면 돼.
오케이.
이제 여기서는 하이킹이야.
아하. 바람 분다.
근데 긴팔 안 더워?
<laughs> 어?
긴팔 안 더워?
많이 더워.
여기가 첫 번째 viewpoint인가 보다.
그래? 사람 없네?
근데 여기는 저 요트가 있어서 수영할 수 있는 것 같진 않아.
개인. 가자.
바로 두 번째로 갈까?
응.
왠지 이쪽 같은데?
응, 다 일로 가는데? 근데 문제는 마지막은 거기까지 가는 사람 별로 없어서
감으로 가면 돼요.
안 터지면 길 찾기 어떻게 하지?
감으로 가면 돼요.
근데 형, 우리가 사실 유튜브 하게 되니까 이런 여행도 하지. 기존에 우리 여행할 때는 뭐 먹고 자고 관광지만 있다가 중간에 또 힘들다고 호텔 들어가 있고.
낮잠 한숨 자고.
<laughs>
그러니까 유튜브 하니까 이런 데 돌아다니지.
맞아.
그리고 서영진 또 쇼핑하고 안 사달라고 그러다가 또 울고 불고.
아, 뭐야. 뭘 또 내가 언제 울어.
<laughs>
아, 진짜 화 많이 나게 하네.
이야. 아, 저거다. 내가 알아본 게 저 여러 명 타고 있는 거 있잖아. 이게 요 단독 요게 아니라 저게 40분 이렇게 도는데 17유로?
응. 인당?
탈만한 것 같아.
괜찮은데?
이거 이제 하이킹 하기 힘들면 그 마지막 가는 데 있잖아. 덤본가 거기. 거기까지 갔다 온대.
아, 예쁘다. 드디어 도착.
이제 세 번째로 가보자.
이거로 가는 거지.
그거 같아.
와, 1시간 10분 간다고? 여기서?
근데 등산으로.
가자. 저기 멈춰서 놀고 싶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마지막을 위해서. 여기가 사람이 좀 있잖아.
응.
마지막은 이제 또 가기가 힘드니까 사람이 많이 없나 봐.
그냥 저기서 놀고 싶지. 나 같아도 지금 저기서 펼치고 놀고 싶다.
근데 저기가 해변이 작은데도 놀만할 것 같은데? 얼마나 깨끗하고.
동양인은 한 명도 없더라.
맞아. 다들 여기 오셔서 그런 얘기. 야, 이렇게 1시간 10분 가는 거야?
와, 이제 시작인데 10분도 안 걸었지? 어떡해.
너무 더운데?
너무 경사고, 덥고.
발은 신경 쓰이고
아니, 이게 미끄러우니까 땅만 보게 걷게 되네.
조심조심하게 가야 돼.
얼마나 멋진 풍경을 보여주려고 가는 길이 이렇게 험할까? 조심해. 다리는 내가 형보다 튼튼하잖아.
무슨 소리야, 말복지한테. 네.
형 생각해보니까 나 태어나고 나서 첫 산행이야.
첫 등산이야?
갑자기 감회가 새롭네.
앞에 오신다. 인사 한번 해드려.
인사했는데 막 프랑스 분들 아닌 거 아니야?
Hi 하면 되지.
아, bonjour.
Bonjour. Bonjour.
불어는 너무 발음이 어려워. 고급져, 근데?
외국인들은 참 저런 게 좋아.
먼저 인사해주잖아.
환하게 웃으면서.
응.
정상 온 것 같은데?
진짜 정상인가 봐.
근데 이만큼 다시 내려가야 돼.
뭐야?
진이야. 누가 비키니를 벗고 가셨는데?
아, 설마.
많이 더우셨나봐.
<laughs> 진짜네? 역시 프리해. <laughs> 아,
아직 해변은 안 보여.
안 보여?
와, 여기는
아, 근데 오늘 <laughs> 되게 화려하다. 핑크 모자에 <laughs> 하늘색 가방에.
수영복 장만했습니다.
아, 이거 경사가 거의
90도, 90도.
70도인데? 90도 좀 심하고.
아닌데, 90도인데 거의?
거의 암벽등반 수준이야. 조심해. 오.
가? 아, 무섭다, 무서워. 난 할 수 있다. 아. 그래도 사람 많다, 생각보다.
많지? 여기가 메인인데.
여기가 메인이야? 여기까지 끝까지 오는 사람 별로 없다고 들었는데.
이제 요거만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진짜? 발걸음이 신나네.
지금 얼마나 왔어, 우리 시간으로?
시간? 1시간 35분.
생각보다 오래 갔네.
고생했어.
진이도 저기가 양쪽에 저런 절벽이 딱 있어서 중간에 해변이 있는 거야.
진짜 멋있다. 어? 다 온 것 같아, 진짜로 이제.
저기 놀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
형, 난 이따가 이것 좀 타고 갈게.
Help me 해, help me.
근데 여기가 사람 더 많다.
와, 사람 많네.
아, 이분들 진짜 부지런한 분들이야. 여기까지 이렇게 넘어온다고? 와.
여기서부터
와. 그리고 물이 훨씬 좀 더 깨끗한 것 같아요.
야, 진짜 영하다. 내가 도착했다고 인증샷 갖고 끌까?
왜 인사해?
도착했다고. 도착했습니다.
보고하는 거야?
응.
보고 드립니다. <laughs> 도착했습니다.
1시간 40분. 이제 놀아보자.
그럼 아비뇽 여행은 여기 해변에서 놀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